안녕하세요. 답답해죽느니 내가 직접 만드는 SNS 컨텐츠 with 망고보드를 지은 작가 엄혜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망고보드 무료로 사용하기, 무료로도 망고보드를 잘 쓰는 방법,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강의를 다녀보면요, 많은 분들께서 망고보드가 참 좋은 건 알겠는데 이 가격이 좀 부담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강의입니다. 그러면 망고보드 계정에는요, 총 4가지의 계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료 사용자, 학생 사용자, 일반 사용자, 프로 사용자. 무료 사용자를 빼고는요, 전부 다 유료 사용자예요. 그래서 학생, 일반, 프로는 가격 차이가 있고 좀 생산되는 결과물, 그 컨텐츠의 양의 차이가 있을 뿐 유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이고요. 무료로 사용하는 사용자들도 엄청 많은데요. 이 무료 사용자들을 위해 어떤 방법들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료 사용자들은요, 이렇게 두 가지로 지원 범위와 제한 조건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지원 범위는 무료 사용자도 망고보드의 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템플릿, 우리가 만드는 하나하나의 컨텐츠를 템플릿이라고 하는데 10개까지 제작할 수가 있고요. 저장하는 그 이미지 형태가 이미지, 그 다음에 PDF, PDF 중에서도 이미지 형태의 PDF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움직이는 GIF, 움짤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GIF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대신 제한 조건들이 있는데요. 슬라이드의 출처 표기가 계속 진행이 됩니다. 이거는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료로 사용할 때는 이 슬라이드의 출처 표기는 그냥 당연히 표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셔야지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재료들 중에서 유료 이미지를 사용할 경우에는 워터마크가 나옵니다. 이 워터마크를 없애는 방법, 없애는 게 아니라 바꾸는 방법이겠죠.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폰트를 사용할 경우에도 워터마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프로폰트의 워터마크를 바꾸는 방법, 이런 방법들을 이용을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망고보드를 충분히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망고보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망고보드에 무료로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하여 편집기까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슬라이드 하단에 이렇게 그 망고보드 출처 표기가 나타나죠. 이 표기는 지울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대로 같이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거 생각하고 계시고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여름 휴가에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블로그의 썸네일 이미지로 만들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텍스트를 적겠습니다. 텍스트는 옆에 기능 탭에 T를 누르고 제목 텍스트 추가를 누릅니다. 더블 클릭하여 제목을 입력하세요 나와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함께 떠나요 바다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그리고 저는 왼쪽 정렬을 하겠습니다. 왼쪽 정렬. 그리고 이렇게 제 크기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조절을 해볼게요. 배경을 한번 바꾸려고 하는데 배경은 여기 위에 있는 그래픽을 들어갑니다. 그래픽에 사진에 보면은 두 번째 이미지 어떤가요? 휴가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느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추가된 이미지를 배경으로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요. 슬라이드 왼쪽 하단에 보시면요. 여기 제가 잠깐 안 보이는데 <laughs> 슬라이드 배경으로 설정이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그냥 클릭하세요. 그럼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미지 자체도 유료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워터마크가 하나도 안 나타나요. 그럼 여기에서 이 제목을 조금 더 꾸며줄 수 있는 이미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검색창에 여기에서 테이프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테이프라고 우리가 어떤 키워드를 여기에서 입력을 하면 다양한 종류의 이미지가 나타나는데 여기 있는 부분에 W 마크가 있는 것들은 유료 이미지예요. 대신 W 마크가 없는 것들은 그냥 자유롭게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구 섞여 있다 보니까 우리가 무료 이미지를 더 찾기가 여기에서는 솔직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쉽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사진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간 다음에 분류별 보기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 무료 요소만 보기 라는 버튼이 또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테이프라는 키워드로 저장이 되어 있는 이미지 중에서 무료 이미지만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또 아이콘도 마찬가지예요. 아이콘에서 무료 요소만 보기 이렇게 클릭하면 무료로 등록이 되어 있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이미지 요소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저는 이 중에서 뭐를 할까요? 이렇게 종이 쪽지가 적혀 있는 이런 이미지 요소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냉장고에 이렇게 붙여놓은 찢어진 종이를 붙여놓은 듯한 느낌의 디자인 요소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슬라이드 가장 아래로 보내고요. 그 다음에 이 텍스트를 한번 바꿔볼까요? 텍스트를 클릭하고 왼쪽에 폰트를 클릭합니다. 폰트에는 다양한 폰트들이 있는데 5가지 종류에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장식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장식에 보시면요.
여기에 있는 일반 폰트 하단에 보이는 이런 폰트들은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폰트예요. 대신 하단으로 좀 내려보면요, 이렇게 W 마크가 되어 있는 폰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폰트를 여기에다 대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워터마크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워터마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일반 폰트에서만 한번 골라보자고요. 그래도 일반 폰트에서 지원하는 폰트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잘난 폰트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나타났죠. 그 다음에 폰트의 컬러를 선택을 해봅니다. 요 상단에 보시면은 스포이드가 나타나는데 이 스포이드를 찍어서 여기에 배경에 쓰여진 이미지 중에 하나의 컬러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배경과 좀 잘 어울리는 이런 폰트의 컬러를 설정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블로그의 썸네일이나 아니면은 홍보용 콘텐츠로 완성을 할 수가 있겠죠. 하나만 더 여기서 진행을 하면요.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다운로드에 확인 누르고 다이나믹을 클릭합니다. 이 다이나믹은 움자를 만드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텍스트만 하나하나 움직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강조 효과를 다양한 요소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블로그에 아니면은 홈페이지에 좀 정지되어 있는 그런 공간에서 뭔가 좀 움직임을 주는 좀 생동감 있는 이런 컨텐츠를 완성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GIF 이미지로 저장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확인할 거는 이 출처만 표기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용한 디자인 재료들이 유료 재료를 하나도 안 썼기 때문에 우리는 이 출처 하나만 감수하시면은 얼마든지 다양한 곳에 이 컨텐츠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아주 괜찮지 않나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하고 제가 템플릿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를 만들 때도 썸네일 이미지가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유튜브의 썸네일 이미지도 망고보드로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에서 망고보드의 템플릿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빠르고 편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요. 템플릿 들어오고 망고보드 템플릿 안에 유튜브 썸네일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오겠습니다.
유튜브 썸네일이라는 카테고리예요. 이런 다양한 형태의 유튜브 썸네일들이 미리 제공이 되는데 제가 이 중에 이 두 번째 템플릿을 적용을 해서 제 읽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썸네일과 지금 현재 작업하는 슬라이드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크기를 우리가 설정할 건지 물어보게 될 텐데요. 저는 원본 크기대로 불러오기, 유튜브의 썸네일 크기 그대로 불러오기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원래 디자인되었던 크기로 세팅이 바뀌어지게 돼요. 그러면 이런 템플릿을 쓸 때 우리가 항상 아쉬운 게 이런 부분일 것 같아요. 폰트에도 워터마크가 나타나죠. 여기 쓴 배경에도 워터마크가 나타나죠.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복잡해 보여서 쓰기가 힘들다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럴 때 이 템플릿을 우리 걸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예요. 폰트는 일반 폰트로 바꿔주고 이미지는 무료 이미지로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죠. 방금 전에 하나하나 우리가 디자인을 했던 요것하고 거의 대동소이한데 여기에서 우선 내용을 먼저 바꿔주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여 제가 원하는 텍스트 제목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지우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그 컬러의 컬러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망고보드 사용하기 이렇게 한번 적어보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글씨가 우리가 효과를 줬는 줄 알았겠지만 그게 아닌 거예요. 똑같은 글씨를 두 번 써서 얘를 겹쳐놓은 형태거든요. 그럴 때는 한쪽의 글씨를 쓴 다음에 컨트롤 C 해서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폰트 부분을 클릭하여 여기에 선택해서 컨트롤 V를 해주시면은 똑같은 내용이 여기에 들어오게 돼요. 대신 넓이도 똑같이 바꿔줘야 되겠죠. 이렇게 글자를 한번 맞춰봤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폰트를 우리가 워터마크가 없는 폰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두 개의 개체를 같이 선택을 하는데 선택을 할 때 좀 주의할 게 다른 디자인 요소들까지 선택되지 않도록 텍스트만 선택하고 Shift 누르고 두 번째 밑에 깔려있는 두 번째 텍스트까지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아일랜드 폰트를 우리는 여기에 카페 24 아네모네 폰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비슷한 스타일의 폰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서 바꿔주시면 거의 비슷하게 완성이 되었죠. 위치는 우리가 선택해서 조금 바꿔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목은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클릭해서 제 책 제목을 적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해야 될 거는 이 부분인데요. 이것도 워터마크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워터마크를 지우고 저희는 망고보드라는 그 툴을 사용한다라는 그 내용이잖아요. 그러면 검색창에 기존에 있는 걸 지우고 망고보드라고 한번 검색을 해서 관련된 이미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다양한 형태의 아이콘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 아이콘을 한번 여기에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에 마지막 남은 게 배경이에요. 그래서 배경을 선택을 할 때는요. 여기에 키워드로 배경을 선택해도 되지만요. 이 다섯 번째 탭 중에, 첫 번째 기능 탭 중에 배경을 선택하면 여기에 다양한 형태의 그 패턴을 넣을 수도 있고, 패턴은 또 두 가지예요. 불투명 패턴, 투명 패턴. 그 다음에 배경이 컬러도 컬러 버튼을 누르면 일반 단색 컬러도 들어가지만 그라데이션 컬러도 여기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그라데이션도 있어요. 또 여기에 보실까요? 사진에 들어가 보시면 사진에서 배경으로 쓸 수 있는 이미지들이 여기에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이 중에서도 어떤 것들은 W마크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또 어떤 것들은 W마크가 표시가 안 되어 있는 이미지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중에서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적용이 되었는데 근데 안 나타나죠. 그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미지 프레임과 같은 또 다른 그 이미지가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지우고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바로 요 배경이 적용이 된 게 그대로 보여지죠. 그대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이미지의 배경 형태를 우리는 또 하단에서 불투명도를 조절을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에 그레이 톤으로 바꾸거나 좀 다양한 효과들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튜브의 썸네일 이미지를 만들 때도 간단하게 망고보드의 무료 계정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할까요? 슬라이드 하나를 추가를 해서 앞으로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오잖아요. 그럴 때 추석이라는 그 명절에 맞는 인사장이나 안내문을 만들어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추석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템플릿들이 나타납니다. 템플릿 중에 이 템플릿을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원본의 크기대로 불러오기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보시면 템플릿 중에서도 워터마크가 나타나는 템플릿이 있고 그렇지 않은 템플릿들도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텍스트의 내용과 컬러, 아니면은 여기에 있는 그 우리 회사의 로고, 이런 것들만 바꿔서 이거를 작업을 하시면요, 얼마든지 상업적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망고보드의 워터마크를 없이 사용하는 망고보드를 설명을 드려봤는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망고보드를 무료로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폰트를 일반 폰트로 사용한다. 그 다음에 유료 표시가 없는 이미지를 사용한다. 이 이미지를 검색을 할 때 무료 이미지를 검색하는 거 제가 보여드렸죠. 그 옵션을 통해서 제공이 되는 이미지들 중에서 유료가 아닌 무료 이미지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유지해야 되는 거 한 가지가 있어요. 슬라이드에 출처 표기는 그대로 둔다. 이거를 그냥 포토샵을 조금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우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엄연히 저작권을 위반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출처는 그대로 두고 사용을 하셔야지만 돼요. 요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망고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